8월 17일 심은 배추입니다. 오늘은 9월 26일입니다. 한 달하고 9일이 지난 배추입니다. 배추가 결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이제 결구를 시작했습니다. 고니팜의 배추입니다. 한 달하고 9일째 배추입니다. 결구를 시작했습니다. 예치를 잡도록 하겠습니다. 예치 이리와. 한 달하고 9일째 배추입니다. 배추 안에 뭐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추 안에 벌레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추가 엄청나게 여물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제 10월달 되면 얘들 와서 좀 묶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고니팜의 배추는 친환경 배추로서 물과 소주, 그리고 물과 사카린과, 여기 예치 잡아줘야 됩니다. 이런 애들이 물과 사카린과 막걸리, 그리고 님오일과 베이킹소다와 난황유를 섞어서 이렇게 뿌려줘서 배추를 키우고 있습니다. 고니팜의 배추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